공화국이다. 우리 한번 세 번만 외쳐봅시다. 시작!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게 민주주의로만 가면요, 다수결에 의해서 모든 걸 결정해버려서 입법 독주를 하든지 행정부 독주를 합니다. 그런데 이 공화라고 하는 게 들어가는 것은 작은 소수의 의견도 존중해서 우리가 함께 나가는 공동체의 나라를 만든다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런 엄청난 일을 우리에게 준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입법 독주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지금 입법부는요, 이재명을 위해서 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모든 사사건건이 문제가 되고 법에 위반이 되면 이 서민민생대책위원회 이 김순환 사무총장이요, 다 고발을 하고 있어요. 이재명 고발건이 상당하고요, 더불어민주당 당원들 전체를 다 고발했고요. 그리고 모든 그 행정부에 있는 장관들까지도 다 고발을 했어요. 문제는 뭐냐? 사법부가 이러한 법치를 이끌어줘야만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삼권분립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대법원장이 여러분 국회에 들어가서 묶여있는 그 모습을 보면 이미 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는 헌법 1조 1항을 파괴시킨 당이 더불어민주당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헌법 제1조 2항에 뭐라고 나오죠? 모든 주권은, 대한민국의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랬어요. 이제는 우리나라의 삼권 분립이 되어져서 서로 견제하고 서로 싸워주고 지켜줘야 대한민국이 합법적인 자유민주공화국이 되는데, 이것을 독재로, 입법부의 독재로, 행정부의 엉터리 같은 짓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국민에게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국민 저항권으로 맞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성부를 담당하고 있는 주옥선 대표나 또 우리 이 서민민생대책위원회에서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 모든 분들이 지금 최선을 다해서 싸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서민민생대책위원회에서 저 뒤에서 사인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학을 이 10,000개를 해가지고 나누어서 대법관에다가 이 나라의 법치 국가를 만들어달라. 검찰도 자기의 본분을 잃어버리지 말아달라. 그래서 이 나라가 삼권 분립으로 굳건하게 세워지는 후손에게 물려줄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우리가 광화문에 나가서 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사인을 하고 작은 숫자지만은 그동안에 학을 접었던 이것을 통해서 이 나라의 삼권 분립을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보류인 이 검찰의 권한과 이 재판관의 법치가 무너지면 대한민국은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검사와 판사를 지켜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것을 이제 대검찰청과 또 대법원에다가 이것을 제출하게 될 건데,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이 나라의 삼권 분립으로 자유 대한민국의 민주공화국을 지켜냅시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 끝까지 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